냠, 껌! 와, 왕자님, 너 껌 풍선을 정말 잘 보는구나. 큰 풍선 불어봐. 집중, 거의 다 됐어. 잘했어, 신데렐라. 어, 한 번에 껌 네 개? 뭐야, 너? 왕자님, 그만하세요. 어, 참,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안 돼. 왕자님이 날아간다. 우리 뭔가를 해야 해. 신데렐라, 지금은 껌을 씹을 때가 아니에요. 왕자님이 위험해. 진정해, 왕자님. 움직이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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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껌 매트리스? 안 돼, 꼬마야. 하지 마! Good morning, 빨간 모자. 아주 좋아. 드디어 주문이 도착했어. 앨리스. 또 봐, 빨간 모자. 빨리 앨리스 꺼내봐. 장난칠 시간이야. 서둘러, 앨리스. 누가 오고 있어. 맛있어. 정말 맛있고 건강한 사과야, 백설공주. 하지만 때때로 좋은 쿠키만큼 좋은 건 없어. 속아 넘어갈 거야. 아니, 힘내. 이건 그냥 아주 작은 쿠키야. 백설공주가 얼마나 놀랐는지. 빨리, 다른 사람이 오고 있어. 왕자님이야. 음, 쿠키. 먼저 모든 팔로워를 위한 사진.
불쌍한 왕자님, 거미를 거의 잡아먹을 뻔했어요. 다른 사람이 오는 것 같아. 신데렐라 같은데? 충전해주는 간식. 그녀는 이제 빨리 달린다. 어? 진짜 거미? 누가 사랑에 빠졌네. 오, 오. 이건 여기 네 거미가 아니야, 앨리스. 점심시간이야. 코랄, 배가 고프니? 웨이터가 자리를 안내하러 오는지 한번 보자고. 어? 이봐요. 꼬마. 어, 귀여워. 이름이 뭘까? 오, 클럽클럽이라고? 아, 여기 웨이터 로빈이 있네요. 나중에 보자, 클럽클럽. 오늘의 특별 요리가 뭐지? 어, 안 돼. 오늘의 특별 요리가 클럽클럽? 지금이야, 코랄. 클럽클럽을 구하러 가자. 어서 어서 서둘러. 너무 무거워. 빨리, 로빈이 돌아왔어. 봐, 카트가 아무도 없어. 사실 이 맛있는 컵케이크를 버리는 게 너무 아까워. 자, 여기서 나가자. 좋은 생각이야, 코랄. 이 카트가 완벽해. 응? 안 돼. 로빈이 길을 막고 있어. 순발력이 대단해. 우리 뒤를 쫓고 있다고. 놓친 것 같아. 조심해, 코랄. 어, 안 돼. 클럽클럽. 에이다 여왕은 과일 아이스크림을 준비하고 있어. 에이다, 잠깐. 아이고, 늦었군. 클럽클럽 잡아. 거의 다 왔어. 오늘의 스페셜 요리는 로빈입니다. 흠, 맛있는 클럽클럽 요리지만 클럽클럽은 안 들었지롱. 놀이터에서 놀자. 벨과 야수.
와우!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멋진 슬라이드예요. 빅 슬라이드에 가고 싶지 않아, 야수야? 글쎄, 그것도 재밌어 보인다. 하지만 벨이 더 좋아하는 것은... 적어도 너희들 중 한 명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미끄럼틀에서 노는 거 맞지? 야수, 넌 이미 네가 원하는 곳에서 놀았고 이제 벨이 선택할 시간이야. 이건 너무 지루해. 너무 멋져. 어, 안 돼. 괜찮아, 벨? 게임에 질린 것 같습니다. 야수와 계속 놀고 싶지 않아? 어, 불쌍한 야수. 무서워하는데? 어서 야수. 재미있을 거라고 약속할게. 할 수 있어, 야수야. 벨을 믿을 수 있습니다. 아하하, 잘했어. 야수, 마음에 드셨나요? 좋구나. 알아요, 인어공주님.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오, 제발. 물 자판기? 운이 좋으시네요, 코랄. 어서, 기계야. 코랄이 너무 목말라. 어떡해. 기계가 돈을 삼켰어. 그건 안 돼, 코랄. 코랄, 그러지 마. 이러다 꼼짝도 못해. 어? 뭐, 괜찮아, 코랄? 물론 전원을 꽂지 않아서 기계가 작동하지 않았구나. 이제 차가운 물을 마시자. 설마 돈이 떨어진 건 아니겠지, 코랄? 동전을 찾아야 해. 달리기가 제일 좋아. 그렇지, 신데렐라? 좋은 생각. 운동 후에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해요.
와, 벌써 몇 개나 드셨어요? 하나 더? 너 많이 변했구나. 만세. 빨리 기계로 가자. 어떡해, 비어있다. 어떡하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다 마시지 말았어야 했어, 신데렐라. 코랄은 이제 아무것도 마시지 못하고 목이 너무 말라요. 마지막 한 병. 나중을 위해 아껴둔 거야, 신데렐라? 우와, 고마워, 신데렐라. 우와, 이번 피크닉 정말 멋져 보인다, 얘들아. 셀카 찍기. 안 돼, 무슨 일이야? 휴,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그냥 낮잠을 자는 거야. 하지만 로봇 백설공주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뭔가 잘못됐어. 달라 보인다. 안 돼! 로봇 백설공주 미쳤다. 달려라, 백설공주. 바로 뒤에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거의 못 따라올 뻔했는데. 일어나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백설공주가 위험해. 네가 도와야 한다고. 좋은 생각, 공주님. 관심을 끌기. 달려라, 백설공주. 정신없으니 도망쳐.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안 돼, 또? 로봇 백설공주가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정말 멋진 레스토랑이다, 그치, 오로라? 근데 웨이터는 어디 있지? 드디어 로빈 후드가 왔다. 못 정하겠어? 그래? 오로라는 생선.
잠깐, 로빈. 오로라가 마음이 바뀌었네, 또. 아니, 잠깐만. 얘가 또 저걸로 한다네? 셰프님, 오늘의 수프를 원한다네요. 일어나, 잠자는 공주야. 음, 맛있어 보인다. 넌 참 까다로워, 오로라. 어, 안 돼. 입 댔어? 웨이터, 오로라 혀 대었어요. 아, 해결할 수 없네. 스노우 퀸. 완벽하네. 이 수프는 괜찮을 거야. 어? 어? 아직 뜨거운데? 스노우 퀸, 어떻게 좀 식혀봐요. 멋져요, 스노우 퀸. 이제 맛나게 먹을 거야. 너무 차갑나? 어때? 맛이 좋나 보다. 수프 아이스크림. 안녕, 라푼젤. 와우, 머리 정말 예쁘다. 너무 예뻐. 뭐야? 네 말이 맞아. 별거 아닐 것 같아. 라푼젤, 내 생각에 그건... 어? 벼룩? 아주 똑똑해, 라푼젤. 이제 다시 멋져 보여. 문제 해결? 어, 확실히 벼룩이 있는 것 같은데? 너 목욕 안 했냐? 없애야 해. 사라진 것 같은데? 어, 점점 심해진다. 어디서 왔지? 잘했어. 라푼젤, 물과 비누만 있으면 벼룩이 터질 거야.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제 머리를 다시 빗을 수 있다는 거지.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어?
빛? 응? 방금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이거 이상해. 발자국! 누가 네 빗을 가져갔나 봐. 발자국을 따라가자. 이 발자국이 범인을 알려줄 거야. 야수의 침실. 라푼젤이 왜 그래? 어? 야수가 네가 아끼는 빗을 사용했네? 벼룩으로 가득 채우고 끝내버리자. 그래, 라푼젤. 세게 문질러. 야수를 완전히 깨끗하게.